안녕하세요. 김데이빗 선교사입니다. 오늘은 일대일 제자양육 암송구절 산책, 어, 삶으로의 일곱 번째 만남 성령 충만 편입니다. 오늘 암송구절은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어, 그리고 에, 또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음, 네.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함께 외우겠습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그리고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예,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이십사 절은요, 주로 이십삼 절만 많이 외우고 계시죠. 그래서 여기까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근데 사실은 그 뒤 이십사 절이 더 중요하다는 거. 어, 그럼 이제 말씀을 한번 같이 보면요. 요한복음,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저는요, 이거를, 어, 이 말씀 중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이라고 얘기해요. 왜냐하면은 붙어 있는 게 가장 중요하고 가장 잘하는 거거든요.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뭐 붙어 있는 게 사실은 붙어 있는 거, 이게 가장 잘하는 사역이라는 거죠. 우리가 뭐 다른 거 열심히 사역해봤자 붙어 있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열심히 붙어 있는 거. 그래서 말씀에서 주님과 교제하는 것이 가장 첫 번째 할 일이라는 거죠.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그래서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렇죠? Apart from me, you can do nothing. 그렇게 얘기해요. 어, 그 다음에 암송구절은요. 어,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이에요. 주로 이십삼 절은 많이 하신다고 그랬죠. 그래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십삼 절까지고요. 이십사 절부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하는 거죠. 우리 다 여기 삼 장 이십삼 절에 해당하는 그러한 사람이었는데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근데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다는 거죠. 우리가 잘한 게 있을까요? 그냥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여 영접하게 되면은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자 되는 비밀이 있다는 거죠. 우리가 좀 상태가 좋거나 착한 일을 했거나 아니면 우리를 그럴 때 의리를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로 삼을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예, 하나님은 우리가 아무 희망이 없는 상태에 있을 때 부르셨다는 거죠. 로마서 오 장 팔 절이 그거잖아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됐을 때, 아직, 아직 죄인이에요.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예? 우리가 잘한 게 아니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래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 착한 상태에 있거나 좋은 일을 열심히 했을 때 그때 우리를 부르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부르신 거 아시나요? 우리의 상태를 바닥까지 아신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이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셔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죄사하시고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알면은 내가 열심히 하려 하지 말고 그런 하나님을 신뢰하고 감사하며 기대해야 하는 거죠. 예. 우리가 뭐 하라는 게 아니라죠. 로마서 오 장 팔 절이 이게 바로 복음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뭘 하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뭐 아직 잘할 때, 아직 열심히 잘할 때, 우리가 아직 죄 안 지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 위하여 이미 죽으신 게 아니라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죽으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를 잘하려고 하지 말고 또 뭔가 열심히 하려 하지 말고 죄 안 지으려고 막 죄책감 속에 있지 말고 그냥 여러분을 위해서 이미 목숨을 버리신 그 예수를 바라보고 믿으라는 거. 이게 바로 복음이라는 거죠. 네, 이상입니다.